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광명 15구역에서 공급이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제가 수원 8달 8구역, 6구역 관련해서 공고 전에 일반공급, 특별공급, 청약 관련된 내용 좀 다뤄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동일하게 이번에 아직 공고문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근데 공고 나오기 전에 일반공급 1순위부터 당첨자 선정 방법, 그리고 특별공급 관련된 내용하고 분양가, 전매제한, 중도금대출 관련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 청약 관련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본 내용 참고하셔갖고 청약 준비하시는데 좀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공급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여기 지금 광명 사거리역으로 돼 있는데 좀 상당히 좀 멀리 좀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 광명 그 경륜경기장 스피돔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쪽 근처에서 좀 공급되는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급 위치 참고하시고요. 이쪽에 이제 철산역은 여기 위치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철산역 롯데캐슬 and SK뷰가 좀 분양을 했었죠. 예, 거기가 분양한 곳이 여기고 여기하고 좀 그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다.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명시는 현재 시점 투기 과열지구에 해당하고요. 청약 과열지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아파트고요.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습니다. 여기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 중에 재당첨 제한을 받는 분이 세대에 계시면은 잠깐 좀 세대 분리를 해 놓으셔도 청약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분양 청약 때 항상 따라다니는 내용, 분양 청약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 소형 저가주택, 주택 소유로 보지 않고 분양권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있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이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청약 준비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다음으로 공급계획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 322번지 1원이고요. 지하 3층, 지상 37층 총 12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공급 세대는 전체 1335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 460세대가 공급이 될 예정이 있고요. 타입별 공급 세대를 보면은 36B타입 44세대, 49타입 36세대, 59A타입 71세대, 59B타입 242세대, C타입 67세대 공급 예정이 있습니다. 예상되는 평균 분양가는 이건 제가 예상하는 거고요. 한 2천만원 내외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59타입 25평 가정했을 경우에는 5억 정도 분양가가 예상이 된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특별공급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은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여기서 일일이 좀 설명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별도로 내용 다뤄드린 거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 특별공급 대상자 중에서 일반공급 1순위에 해당하면 중복청약 가능하고요. 이렇게 중복 청약을 해서 두 군데 모두 당첨이 됐을 때는 특별공급이 우선 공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청약 예치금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15구역 공급 타입을 보면은 모두 85제곱미터 이하죠. 그리고 광명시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도 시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광명시 거주자는 200만원 조건, 그리고 인천광역시 250만원, 서울 청약하실 분들은 300만원 조건을 만족하셔야 청약통장 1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신혼부부 특별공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광명시 포함하고요. 경기, 서울, 인천 거주자, 혼인기간 7년 이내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되고요. 청약통장은 주택청약종합저축, 예금, 부금 모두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앞서 말씀드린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소득 기준은 외벌일 경우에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소득 120% 이하, 맞벌이일 경우에는 130% 이하로 들어와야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1순위 같은 경우는 공고일 기준으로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 사이에서 미성년 자녀 수가 있는 분이 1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을 보면은 먼저 신혼부부 특별공급 세대수의 75%를 소득이 좀 적은 분한테 우선 배당이 되고요. 그 이후에 나머지 25%는 소득이 많은 분하고 함께 경쟁을 하게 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또 동순위 이렇게 경쟁이 될 때는 광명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을 하게 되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관련해서 소득기준, 공급기준, 선정 방식 관련해 갖고 일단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 공고 전에 한번 요 내용 좀 참고하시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관련해서 좀 참고가 되리라고 봅니다. 다음으로 다자녀가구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만 19세 미만 직계자녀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여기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청약통장은 청약종합저축, 예금, 부금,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 면적별 예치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다자녀 특별공급 공급 방식은 경기도 거주자한테 50% 공급이 될 거고요. 나머지 50%는 여기 이제 낙첨하신 분들하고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이제 배당이 될 겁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 만약에 경쟁이 있다 이럴 때는 광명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될 거고요. 이렇게 또 동순위 경쟁 시에는 다자녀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가 있습니다. 이 배점 기준표는 미성년 자녀 수부터 총 100점 만점이고요. 요거 관련해서는 제가 별도로 배점 기준표 계산하는 거 다뤄드린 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배점도 같다 이럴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분한테 먼저 배당이 되고요. 미성년 자녀 수도 동일하다 이럴 경우에는 연령이 많은 분들한테 공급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입니다. 경기, 서울, 인천 거주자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 배우자 직계존속 포함합니다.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여기는 무주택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대상 조건에 해당하게 되고요. 청약통장 조건은 다자녀랑 신혼하고 좀 틀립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 예금, 부금, 가입기간 24개월 이상, 2년 이상 경과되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분양 청약 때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간주 규정이 있습니다. 그거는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계시면은 무주택 조건으로 청약은 가능하지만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만 60세 이상 직계존속이 주택을 보유하실 경우에는 주택 소유로 보기 때문에 청약 자격 조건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첨자 선정 관련해서 우선 공급은 광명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순위 경쟁 시에 청약 가점제 방식으로 점수를 계산하게 되는데요. 이 가점제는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놓은 거 있으니까 계산 방법 확인하시고요. 여기 청약 가점제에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일반 공급하고 좀 틀리게 부양하는 부모님이 무주택 기간까지 같이 고려해서 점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내용이니까 이 내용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일반 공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하고 조건은 입주자 공고일 기준 경기, 서울, 인천 거주자 중에 만 19세 이상인 분이 좀 해당이 되고요. 1순위 자격 요건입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요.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물론 1주택자도 청약은 가능하지만 이분들은 추첨제 대상에 해당이 되고요. 과거 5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야 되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재당첨 제한이 걸리니까 여기에 관련된 분들은 미리 확인하시고 청약을 준비하셔야 할 듯 하고요. 청약통장 1순위 조건은 청약예금, 부금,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기간 2년, 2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만족하셔야 청약통장으로서는 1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되고요. 공급 면적이 모두 85제곱미터야죠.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당첨자 선정 관련해서 우선 공급은 광명시 1년 이상 거주자, 이렇게 제가 내용을 올렸지만은 일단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 청약 접수를 받을 때 광명시 1년 이상 거주자 해당 지역 이런 분들 먼저 청약 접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에서 마감이 되면은 1순위 기타 지역, 광명시 1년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 이런 분들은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이 되면은 1순위 기타 지역에서 청약 접수를 더 이상 받게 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청약 가점제 관련된 내용은 제가 이렇게 별도 영상 다루는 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미리 참고하셔서 점수 계산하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견본주택 관련된 내용이고요. 일단 여기 지금 주택 홍보관이 있습니다. 이 홍보관은 견본주택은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광명 사거리역 3번 출구로 되어 있는데 여기 사전 홍보관 지금 운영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쪽에 한번 뭐 방문하셔도 될 것 같은데, 실제 견본주택은 광명역 KTX 근처에 견본주택이 오픈될 예정에 있고요. 주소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 859-9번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 견본주택은 오픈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만간 12월 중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때쯤 이쪽에서 견본주택이 오픈할 예정이니까 이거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일 거고요. 아마 특별공급 대상자들은 여기 지역 조건상 입주자 선정일부터 5년까지 전매가 제한되리라 봅니다. 중도금 대출 관련해서는 여기 투기과열 지역이죠. 그래서 일단 LTV나 DTI 뭐 40%가 적용이 돼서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되더라도 각 개인별 소득 조건이나 기존 대출 유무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이 제한적이거나 좀 축소될 수도 있다는 부분, 그런 부분 염두하시고, 그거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별도 영상 다루는 게 있습니다. 요거 내용 좀 참고하시면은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 좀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명 15구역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1순위 조건, 예상되는 청약 자격 조건 관련 내용 알아봤습니다. 청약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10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